제설기 경력자를 찾는다는 채용 공고를 보고 한 30대 가장이 응시해 최종 합격했는데 회사에서 갑자기 임용을 취소해버렸습니다. 한자 한 글자로 눈을 만드는 제설, 눈을 치우는 제설 이렇게 뜻이 전혀 달라지면서 오해가 생긴 건데요. 강푸른 기자가 황당한 사연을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3월 30대 가장 A씨는 인터넷에 뜬 공기업 채용 공고를 봤습니다. 눈썰 매장 등에서 1년 이상 정설기와 제설기를 운전한 경력자를 찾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인사 담당자랑 채용 대행 업체 두 군데가 전화를 했어요. 제 경력을 얘기하니까 경력이 될 것 같다.
자격이 없으면 1단계 서류 전형에서 탈락할 거라는 안내를 믿고 응시한 A씨. 필기와 면접 등 4단계를 거쳐 합격 통보를 받았고 채용 등록을 한 뒤엔 다니던 직장에 사직서까지 냈습니다. 그런데 출근 하루 전날 임용을 미룬다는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채용 공고에 한글로 적힌 제설기라는 단어가 화근이었습니다. A씨는 눈을 치우는 제설 차량 운전 경력이 있었는데 공단에선 눈을 만드는 제설기 운전 경력자를 찾았던 겁니다. 결국 채용이 취소된 A씨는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냈고 두 차례 기각 끝에 서울행정법원이 A씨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구직자가 오해할 만큼 채용 공고가 부실했고 A씨의 경력 등을 살펴보면 눈을 만드는 제설기 운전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게 법원의 판단입니다. 하지만 공단은 공고를 오해한 A씨의 잘못이 더 크다는 입장.
모든 사람이 그거를 만약에 오해했다면 그 한 명 뽑는데 두 명이 왔겠습니까? 눈 치우는 사람을 우리가 만약에 뽑았다면 채용이 몇백 명이 왔겠죠.
정설과 제설 경력자를 찾는다고 공지한 이상 A씨를 뽑는 게 오히려 부정채용이라며 항소심 판단을 기다리겠다고 말합니다. 결국 A씨는 또 한 번 기약 없는 싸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금을 받고 운영을 하는 기업에서 한 사람의 인생을 이렇게 바꿔놓고 제 명예를 좀 회복하고 싶어요.
KBS 뉴스 강푸른입니다.